자, 거기 봅시다. 시험 대비로 삼각비 파트 먼저 좀 진행하도록 합시다. 내일 시험 대비할 때 이차함수 마저 하도록 하고, 거기 페이지 봅시다. 교과서 문제 중에, 쌤이 좀 살펴봐야 될 문제들. 144페이지 한번 보세요. 자, 거기 3번 문제 같은 거 꼭 좀 잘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뭐냐면, 각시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sin B, 이렇게 삼각비 중에 하나의 값이 주어졌을 때, 거기 뭐라고 주어졌냐면 sin B가 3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삼각형 그리는 일이 첫 번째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인이 이거분의 이거니까, 그지? 우리 여기 아무렇게나 그냥 B라 놓으시고요. 예, 이게 3분의 1. 그럼 여기에 3, 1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잡아놓고, 그림 꼭 그려야 돼. 이게 삼각비 중에 하나의 값이 나왔을 때 다른 삼각비 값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나오게 되면 이게 삼각형 그려가지고 사인이 요거분의 요거니까 이게 3대 1 이렇게 되겠죠. 3, 1 이렇게 잡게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여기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그럼 여기 어떻게 되냐면 여기 2루트 2가 아마 나올 거예요. 요거의 제곱에서 요거의 제곱 빼주면 요거의 제곱이 된다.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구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요걸 이용해서 이제 코사인 B는 어떻게 되냐면 3분의 2루트 2 이렇게 바로 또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다음 탄젠트 B도 어떻게 바로 여기서 요거분의 요거 해서 2루트 2분의 1. 물론 이제 요거 분모 유리화 해주시면 좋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시험 문제 한 문제 정도 꼭 나올 것 같으니까 꼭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쌤이 3번 해봤고요. 거기 4번 문제 한번 봅시다. 4번 문제 보면, 근영아 집중 좀 해서 보자. 시험이 내일 모레다. 지금까지 그렇게 이렇게 막 수업에 와서 막 이러고 있다가 이제 했는데, 이제 시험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도 그러시면 안 되죠. 거기 4번 문제 보시면요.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중간에 이렇게 잘랐어요. 그죠? 이렇게 잘랐을 때, 쌤이 얘기했지만, 이 직각삼각형 안에 또 직각삼각형을 만들게 되면, 얘는 다 닮음이야. 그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X로 문제에서 주어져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 어디냐? 큰 삼각형에서 여기가 2루트 10. 그 다음에 여기가 3이다. 이렇게 주어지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제 요 작은 삼각형에서 이 녀석의 삼각비를 구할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얘랑 같은 각을 빨리 찾으셔야 돼요. 얘랑 같은 각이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여기가 x가 되죠. 그죠? 왜 요각이 지금 요 삼각형에서 얘와 얘를 더해서 90도고 큰 삼각형에서는 얘와 얘를 더해서 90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빨리 얘랑 같은 각을 찾아야 돼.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이 있으면 얘네는 무조건 똑같은 각들이 꼭 존재해. 닮음이기 때문에. 알겠지? 그랬을 때 요 각에 대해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같은 각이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요 변의 길이도 구할 수 있죠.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게 되면 얘가 얼마예요? 여기가 7 되나요? 49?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랬을 때 요 녀석에 대해서 코사인 x 값을 구하라. 그러면 코사인 x 값은 여기서 요거분의 요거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코사인 x는 7분의 3이다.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지. 그지? 자, 이런 문제도 한 문제 정도 꼭 나올 것 같기 때문에 꼭 좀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5번 문제는 그냥 패스할게요. 이건 뭐 딱히 얘랑 거의 유사한 문제이기도 하고 이렇게 어렵지 않아서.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죠. 151페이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 좋아서 151페이지에 보시면요. 거기에 뭐 다른 문제들은 쌤이 저기 한데, 거기 2번 문제 잠깐 보면요. 거기 보면 코사인 42도, 이게 이제 그 2번 문제가 좀 중요해서 이걸 하나 짚어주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이제 여기 좌표 평면 위에 반지름의 길이 1인 원을 반원을 이렇게 4분원이죠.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이제 42도에 이렇게 하고요. 여기가 42도. 이렇게 했을 때 점점점 이렇게 내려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가 0.749. 그 다음에 여기 점점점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0.67이에요. 문제에서 뭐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끝에 여기 점점점점점 내려서 여기가 여기에 해당하는 값이 얼마냐면 여기가 0.9라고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약간 한데 이렇게 갖다가 합시다. 이렇게. 자, 여기는 1이고요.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물어보는 게 뭐냐면 코사인 42도와 탄젠트 42도의 값이 얼마냐? 이제 요거 물어보는 문제죠. 그죠? 자, 여러분 잘 같이 한번 봅시다. 코사인 42도 하면 요거분의 요거죠. 그러면 요거분의 요건데 요 길이가 얼마냐면 1이에요. 그죠? 그럼 1분의 요게 되는데 여기가 지금 0.74이기 때문에 1분의 0.74 하면 0.74. 누가? 얘가.
자, 탄젠트 값은 요 큰 삼각형에서 꼭 보셔야 됩니다. 큰 삼각형, 이런 문제 나오게 되면 탄젠트 값을 꼭 큰 삼각형에서 보셔야 되는데, 탄젠트 값은 어떻게 되냐면 원래 요 작은 삼각형, 요 직각삼각형에서 보게 되면 요거분의 요건데, 요 녀석이 0.74고 이게 0.67이기 때문에 0.74분의 0.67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 반지름의 길이 1이라고 하는 걸 잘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큰 직각삼각형에서 보게 되면 탄젠트 41을 이거분의 이거 말고 이거분의 이거도 가능하죠. 근데 이게 얼마냐면 요게 1이잖아. 그래서 1분의 얼마? 요거 0.9. 그래서 이게 0.9 이렇게 된다는 거지. 1분의 0.9. 얘도 1분의 0.74, 1분의 0.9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 0.74와 0.9를 더한다 얼마? 1.64. 얘가 정답이 되겠죠. 이 문제도 꼭 좀 체크해 주세요. 선생님 지금 찍어주는 문제들은 매우 매우 중요한 문제들입니다. 알겠죠? 시험에 기출되는 그 확률도 굉장히 높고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나래중학교에서는 이제 첫 케이스이기 때문에 첫 중학교 3학년이잖아요. 여기 문제가 이게 저기가 없어. 전년도 문제가 없어. 그죠? 여러분들이 첫 번째 중3이기 때문에 중3 1학기에 관련된 문제가 작년 기출문제가 없기 때문에, 근데 추정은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뭐 옆에 은열중학교라든가 한가람중학교에서 문제들이 살펴보게 되면 작년에 많이 나왔던 유형의 문제가 뭔지 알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거기 5번 문제 잠깐 봅시다. 5번. 5번 문제 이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이렇게 특수각 삼각형 문제예요. 여기 각을 이렇게 두 개로 쪼갰죠. 이렇게. 여기 30도예요. 그럼 이거 안 봐도 이거 60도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여기가 얼마나? 여기도 30도가 되겠고요. 여기도 30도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뭐, 이때 BD의 길이가 여기 A, B, C고 여기가 D. 요 길이 이제 구하는 건 그닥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주어진 건 여기 6cm라고 하는 것만 주어져 있네요. 계산이 이제 무리수 계산이 조금 나오기 때문에. 자, 우리가 여기 30도, 60도 이게 특수각일 때 요 녀석과 요 녀석은 루트 3대 1입니다. 루트 3대 1이기 때문에 얘를 그냥 루트 3으로 나눠주게 되면 요 길이가 구해져요. 루트 3분의 6. 아니면 비례식 세우시면 되죠. 물론 이제 요거 유리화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올려주시면 얘가 3분의 6이기 때문에 약분하면 여기 요 길이가 2루트 3이 될 거예요. 계산하면 2루트 3. 그래서 CD의 길이가 선분 CD는 2루트 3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가 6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제 뭘 구할 수 있냐면 요 큰 삼각형에서 요변과 요변이 몇 대 몇이냐면 역시 또 1대 루트 3 이렇게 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6이니까 여기다 루트 3만 곱해주면 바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되죠. 여기가 6 루트 3이다. 네, 이렇게 바로 구해주면 됐나요? 자, 그래서 6, 여기 6 루트 3. 그러면 요 길이는 6 루트 3에서 여기 2 루트 3을 빼주면 여기는 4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선분 BD의 길이는 얼마다? 4 루트 3이다.
그래서 쌤이 맨날 맨날 강조했던 2대 1대 루트 3, 그 비율 1대 1대 루트 2, 특수각을 가지는 삼각비, 요거 좀 잘 기억하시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등변? 아, 요거. 그러네. 네, 그게 더 쉽네요. 네, 좋은 의견입니다. 얘가 2루트 3이고 여기가 6이니까 여기가 6루트 3이다. 어? 잠깐만, 아, 그치. 아, 요게 2루트 3이니까 여기 4루트 3. 아, 오케이. 아, 그치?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왜 30도 30 똑같기 때문에. 여기가 4루트 3이다. 이렇게 구하셔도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느 쪽이든. 자, 그 다음에 153페이지 보세요. 연습 문제 거기도 뒤에 쭉 나와 있는데, 거기에 쌤이 풀어주고자 하는 문제는, 1번 잠깐 봅시다. 1번. 자, AB와 BC가 같은 등변 사다리꼴 있습니다. 그죠? 등변 사다리꼴. 이거 오늘 꼭 편집해서 바로 올려야 되겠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 다시 잘 이해 안 되는 문제 다시 참고할 수 있겠지. 이렇게 되어 있는 등변 사다리꼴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가 5cm, 그 다음에 여기가 6cm, 그 다음에 여기가 10cm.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에는 평행하다라고 문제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B, 여기가 A, B, 그 다음에 C, D, 여기에 이렇게 요가. 물론 이제 등변 사다리꼴 때문에 얘네 각 B나 각 C나 다 똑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등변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양변이 이제 요게 똑같고, 여기도 똑같이 5cm일 거고, 자, 여기서 이게 수선을 내리게 되면, 이렇게 수선을 딱 내리게 되면, 요 길이가 6cm가 될 거고, 이쪽은 2cm, 여기가 2cm. 이렇게 그림이 만들어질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제 답은 다 구했죠? 여기서는 코사인 B 값은 이거분의 이거죠. 정답은 5분의 2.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하나 이해됐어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그 실력 발전 문제 6번이랑 7번 있죠? 요것도 두 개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요거 정리 먼저 하시고요. 6번 잠깐 한번 같이 볼게요. 6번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네요. 삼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이등변이 되게, 요변의 길이와 요변의 길이가 같게 이렇게 잡아놨네요. 이때 여기가 x도네요. 그죠?
일단 sin A 값을 구하라. sin A. 아, 요각에 대한 sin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우리 뭐, 코사인 x가 3분의 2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요 녀석에 대한 코사인 값, 즉 요거분의 요게 3분의 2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그냥 요 변의 길이를 3으로 놓고 요 변의 길이를 2라고 둡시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게 되면 요 길이가 얼마예요? 3, 3은 9, 그래서 루트 5가 되나요? 그지? 우리가 변의 길이를 이거 그냥 3, 2, 얘네들 비율이 3대 2인데 그냥 3, 2로 그냥 잡았어요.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여기도 루트 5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요 큰 삼각형 보이죠? 그럼 요만큼이 2루트 5고 여기가 요 변의 길이가 2니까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게 되면 요 변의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요거의 제곱 얼마? 4. 요거 2루트 5의 제곱 얼마? 20. 여기다 루트 씌워주게 되면 바로 요 변의 길이가 되겠죠. 그럼 얘가 루트 24니까 2루트 6인가요? 4, 6, 24. 그치. 2루트 6이 되겠네요. 여기가 2루트 6. 자, 여기가 A인데요. A각인데 A, B, C 이렇게 돼 있는데 A각에 대한 뭘 물어봤냐면 sin A 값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요거분의 요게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2루트 6분의 2. 그래서 2루트 6분의 2. 물론 뭐 2는 약분하고 루트 6 이렇게 분자분모에 이렇게 곱해주면 6분의 루트 6이다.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죠. 뭐 sin A가.
얘 각 A를 X로 두고
어딜요?
A.
A를요.
거기가 X.
여기가 왜 X야, 근데? 직각삼각형인데 여기가 X잖아. 여기랑 여기랑 같은 각이에요? 모르겠는데, 쌤, 그건? 아, 그렇게 풀어서 답 나왔어? 어? 답이 3분의 루트 5가 맞아? 아니지. 쌤, 이거 답이 맞지? 그럼 잘못 푼 거야. 여기랑 여기랑 각이 같다는 거는 전혀 안 나왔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아니야. 실제로 같지도 않고요. 같다고 풀어서 갖고 그렇게 답 나왔으면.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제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야 된다. 그래서 요변의 길이가 얘가 3대 2일 때 여기가 이제 루트 5의 비율을 가지니까 여기 루트로 잡고, 그럼 여기도 자동으로 얘랑 같으니까 루트 잡고, 여기 2루트 5, 여기 2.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얼마냐? 이렇게 구해지면 이제 요 A에 대해서 sin A 값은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해서 계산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자, 7번 문제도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 한번 같이 보시죠.
일단 그림을 살짝 그려놓으면, 특수각인 삼각형이네요. 이렇게 좀 크게 그려봅시다. 네, 60도. 냄새가 나죠? 일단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딱 긋고, 다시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또 이렇게 딱 그었습니다. 이 안에서 만들어지는 이 직각삼각형들은, 직각삼각형 안에서 만들어지는 직각삼각형들은 다 뭐라고? 닮음. 그지? 닮음, 닮음, 닮음. 이렇게 된다고 했죠. 이랬을 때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16입니다. 자, 이거 하나씩 하나씩 퍼즐 풀듯이 하나씩 하나씩 변 이제 계산해 나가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여기도 이제 직각이죠. 그럼 여기도 당연히 60도가 되겠죠. 자, 제일 먼저 요거부터 구해볼게요. 여기 16이니까 이 녀석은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2대 1대 루트 3의 비율을 가지게 되죠. 그럼 여기는 8, 여기는 8 루트 3. 됐나요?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 변의 길이를 아니까 요 또 직각삼각형 보면 또 특수각을 가지는 삼각형이죠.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여기 얼마? 4. 그럼 여기는 얼마? 12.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12면 여기 또 특수각인 2대 1대 루트 3이기 때문에 여기가 얼마? 6. 뭐 구하는 거야, 근데? A2. 아, 요거 구하면 되는구나. 요거 A2. 여기가 A고 여기가 2네요. A2의 길이. 그러면 여기가 6이니까 여기는 얼마? 6루트 3. 그지? 2대 1대 루트 3. 2대 1대 루트 3. 제일 긴 변 2, 제일 짧은 변 1, 중간변 루트 3. 요것만 잘 쓰면 굉장히 수월하게 풀어지는 문제죠. 그죠? 정리! 정리, 정리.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활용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삼각비의 활용. 요거랑, 그 다음에 2차 함수의 활용 파트. 요 두 파트가 남았는데, 요거는 내일 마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